안녕! 오늘은 이 누르고 나는 아이클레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지금 다 걷고 얘를 꾸밀 거예요. 오늘은. 자, 어피치를 꾸밀 방법은 어피치를 색을 변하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굴려서 꾹 누르고 그 다음 또 이렇게 구멍이 나면 또 동그랗게 해서 누르고 붙이고 빼고. 어? 이게 아, 또 구멍이 났네. 꺼물꺼물 꺼물꺼물 몸통 몸통 콩 꽁 꽁 꽁. 다음 주엔 펜트하우스 투가 발연된다고 하는데 그때 동안 저도 이제 먹방을 못 해요. 먹방이 제가 쏘티비로 먹방을 했거든요. 티비로 찾아보시면 쏘티비 이러면 여자 그림 빼고 그 옆에 제 그림이 있을 거예요. 지금 신발도 만들어주는 중이에요. 음, 냄새 맡아보세요. 역시 아이클레이는 안녕. 눈 아프다. 아, 손이 붙었어요. 지금 구독자가 이십칠 명이거든요. 구독자를 눌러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. 왠지 눈이 있는 것 같아요. 빵빵빵빵빵. 오늘은 클레이로 옷이랑 신발을 입혀봤는데요. 참 재밌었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 자, 이제 이거 갖고 놀아야지. 친구들 재밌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안녕! 쏘티비! 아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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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인사하잖아! 그러니까!